데코돌 그릇 만들기인데요. 네, 이번에는 이거로 그릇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제가 여기 지퍼백에다가 담았거든요. 제가 쓰고 있는 지퍼백에다 데코돌을 딱 이렇게 했어요. 아이쿠, 죄송합니다. 네, 죄송합니다. 네, 여기를 음, 이 정도를 꺼내주세요. 어, 어, 마야. 조금만 더. 그릇을 이렇게 만들 때 하거든요. 우선 물티슈로 준비해주세요. 휴지 아니면 휴지를 물 묻히거나 물티슈로 준비해주세요. 그 다음에 동그랗게 해주세요. 이거는, 이거 한 다음에는 컵을 만들 거예요. 네, 컵은 올라올 거예요. 우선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주세요. 말랑말랑해요. 이렇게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다 컵을 만들 거니까 우선 그릇을 만들 거예요, 저는. 그래서 이게 굳으면 딱딱해지면 완전 좋아요. 근데 그런 느낌을 살리기 위해 여기다 뭐 탕수육 그런 거 두을 거 완성. 네, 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 하나 완성됐고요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손에 이거 있더라도 부탁드립니다. 제가 맨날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거 한 곳에만 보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말하는 거예요, 계속. 네. 데코돌. 그 다음에 이번에는 그릇이랑 컵을 만들 거예요. 이번에는 컵을 만들어 볼게요. 네, 컵. 이거.
그죠? 네. 이것도 동글동글하게 해주세요. 완전 말랑말랑해요. 진짜 말랑말랑해요. 이거를 데코돌인데 그래요. 그 일반 하는 것보다 더 부드럽다고 해서 저는 이거를 한 거예요. 완전 천사점토보단 아니지만. 어? 이상하다. 이거를 저는 요거로 이렇게 해서 컵을 만들 거예요. 높아지게. 이렇게, 이렇게. 짠! 어때요? 컵 완성. 연필로 이렇게 한 다음에 제 아이디어예요. 그 미니 다람쥐 분을 따라한 건 아니에요. 제가 그분은 다른 걸로 했지만 저는 이거 연필로 했기 때문에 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컵, 컵 완성되었습니다. 이렇게 그릇이랑 컵이랑 완성되었습니다. 아야, 아야, 아야. 빠빠.